나 예전에 언니 제주도에서 일할 때 너무 심심한 거야.
갑자기 이렇게 하다가
그래갖고 이제 그때도 살짝 이제 켰어. 켜갖고 있는데 출장 오신 분이 하나 있는 거야. 그래갖고 일 끝나고 올 수 있냐는 거야. 자기 부산에서 트랜스를 많이 많이 만났기 때문에 자기 오픈 괜찮대. 그래갖고 어머 그래요? 그랬더니 이 방을 들어갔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뭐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인 거야. 어차피 이 사람 뭐 출장 온 사람이고 볼 일은 없으니까 미친 듯이 해야겠다 싶어갖고 발도 맛있어. 발도.
발부터 먹었어요?
발부터 올라가서 오빠 저 얼굴 보시면 홍보 안 될 수 있으니까 잠깐 내려오라 그래갖고 발부터 막 먹고 올라갔네. 뭐 어떤 자세를 제일 좋아하냐 그랬더만 침대가 있으면 여자가 이제 목을 이렇게 놓고 자기는 서갖고 목을 이렇게 뒤집히잖아. 아, 그 치사하고 이걸 제일 좋아한대. 컸어요 또. 깍 참고 막 진짜. 그러니까 머리를 생각을 못했던 거야.
아니, 그 머리는 어떡하고?
너무 좋아갖고 감고 있으니까 또 잘 모르고. 근데 거의 목이 완전 내려갈 정도 이렇게 이제 내려갈 정도로 왔었어. 진짜 침대 밑으로 꽉 하고 있는데 어머 이제 이 남자가 이제 발사를 하고 이제 일어나는데 갑자기 머리가 <laughs> 짧아진 거야.
없어요?
이렇게 돌아가고 머리가 <laughs> 이 앞에 머리가 있었는데 이렇게 이게 머리가 이렇게 돌다 보니까 이 끝머리가 여기 와 있는 거야.
근데 안 벗겨진 게 다행이네.
그러니까 핀이 있다고 잡고 있었나 봐. 어머 미쳤나 봐. 제 얘기가 아니고 내 친구 얘기야. 제 친구 중에 또 가발 쓴 애가 있거든요. <laughs> 그 오빠 만나고 싶다. 그 오빠 부산 산다 그랬는데 아우 연락처를 몰라.
맛이 없으니까 연락 안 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, 그 사람이.
너무 좋아했지. 그 오빠 창자 빠질 도록 내가 말아줬어.
아니, 야, 그래도 그 사람은 니한테 이참에 연락했을 거 아니에요.
연락처를 주고받은 게 아니라 그 사이트 안에서 얘기를 해놓으니까 연락이 안 되더라고.
만났으면 물어봤겠죠, 연락처를.
그치, 맘에 들었으면.
그래.
응?
그리고 니도 발사하니까 알잖아. 일단 한번 발사하면은 왜 뚝 떨어지잖아요, 뭐가.
전 여자의 감성이라서 더 뜨거워져요.
거짓말하지 마라.
<laughs> 빨리 갔으면 좋겠어. 땀은 집에 가야지. 빨리 남아있어. 담배를 필라 그래.
이게 그런 게 있어. 내가 책에서 읽었는데 여자는 관계 후에 빵 식는 게 오래 간대요. 딱 끝난과 동시에 쭉 간대요. 길게. 남자는 끝난과 동시에 끝이래요.
맞아. 그런 건 있는 것 같아.
그래서 우리는 알잖아, 그거를. 우리도 이제 남자였으니까 딸쓰기 많이 해봤잖아. 그럼 딸쓰기를 하다 보면 정점까지 탁 찍다가 빵 식잖아요. 다 귀찮고.
맞아, 맞아. 한 번씩 왔다가 칫솔 달라는 오빠들 있어. 아, 샤워를 하고 갈라 그래. 아주 그냥. <laughs> 그럼 싼 데만 씻고 나가면 되는데. <laughs> 여기 목욕탕이야? 씨발 목욕탕이냐고.
얘 여자 그런 것도 준비 안 해놓고 뭐해.
어? <laughs> 먹어라, 먹어라.
형이 언니 광팬입니다.
감사합니다.
언니 맞아요? 다 하고 싶어요?
미쳤나봐. 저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꼬치를 못해요. <laughs>
저분이 그럼 꼽아주면 되잖아요, 형희 씨한테.
언니인데?
그 언니가 그 언니겠어요.
여러분 샹년이.
<laughs> 불장이 생겼어요.
<laughs>
갔어요. 자기가 하는 남자 역할이에요. 마음에 들었어요. 시작했어요. 근데 꼬꼬야 하는데 니한테 언니 좋아? <laughs> 이러면 어떡해요? <laughs>
빼라. 빼라 이 새끼야 빼.
이 쌍년이 어딨어 이러면서. 여러분 신음소리 얘기 나와서 그러는데 남자분들 중에도 목소리가 얇으신 분들이 계시잖아. 남자라고 해서 이렇게 톤이 다 두껍진 않잖아. 여자라고 얇진 않고.
어.
근데 한번 그런 경우 있었는데 목소리가 보통 때는 이렇게 몰랐는데 관계를 하는데 갑자기 흥분해잖아. 꼭꼭 흥분하잖아. 그러면 남자들이 막 이렇게 하잖아. 근데 갑자기 이 남자가 목소리가 진짜 이런 남자 있었어.
어.
내가 하면서 이게 무슨 어떻게 감정을 내가 거기서 그랬다고 내가 나도 막 해야 되는데.
네가 더 하죠, 그럼.
그래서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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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감 이럴 수 없잖아 내가 거기서.
오! 이렇게.
이게 목소리에다 흥분되는 게 있다니까.
있죠, 당연히.
여자들도 약간 목소리 막 이렇게 막 할 때 이렇게 하잖아.
근데 아는 동생이 평상시엔 괜찮다가 관계만 하면 입을 틀어막는데 그 남자가
막 올라오나 보다.
막 이렇게 가는데요.
그런 사람도 괜찮은데 지 얼굴을 이렇게 비계로 가리는 데서 <laughs> 이건 잘 해주고 있는데 비계로 이렇게 지 얼굴을 뭐 뜻을 모르겠네 난 그 뜻을.
아니, 말을 하면 깬다고. 어. 왜요? 너 패티시가 점점점 이렇게 중독이 되잖아. 그러면은 점점점 하드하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터치만 해도 좋았던 패티시가 터치하면서 이렇게 꽉 쥐어줘야 돼. 점점점 하드하게 가야 돼. 내 옛날에 정말 이렇게 자주 오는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눈사람 올라갔어요. 손님이랑 이 상황을 얘기해 주는데 그 손님이 얘기를 하더래. 자기는 패티시라고. 그래갖고 뭐 무슨 패티시인데요 오빠. 목 조르는 패티시가 있대요. 그러니까 얘는 그 쉽게 생각한 거야. 가갖고 뭐 해봐야 뭐 그렇게.
살짝 이제
근데 진짜 쪼르다 죽을 뻔했대요. 그 뒤로 가게를 두 달인가 쉬었다더라고.
놀라갖고
진짜 심하게 이렇게 목뼈가 나간대 여기가.
아 남자 힘으로 또 누르니까.
점점 더 흥분한 거야. 그러니까 저런 사람들은 이제 사고 한번 치겠다 생각이 딱 들더라니까.
나는 언니 옛날에 일할 때 <laughs> 제주도 일할 때 갑자기 이제 손님이 없는 거야 그날따라.
응.
그래갖고 오늘 비가 와서 손님이 없나? 그리고 날씨 탄가 보다 하는데 갑자기 한 4시쯤 돼갖고 여자애 하나가 들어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언니 빨리 술 주세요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술 뭐 줄까? 기본 빨리 주세요 언니 이러는 거야. 술이 급했나 싶어가지고 빨리 세팅하고 세팅을 따라주는데 갑자기 이만큼은 술을 언더하게 보통 한 잔마다 먹잖아. 그게 아니라 이만큼 제가 주세요 이러더니 제가 따르는 거야. 근데 확 먹는 거야. 왜 무슨 일 있어요? 그랬더니 말이 없어. 그리고 하나 더 먹더라고. 그 말이 없어. 도대체 뭔데 얘기해봐. 우리끼리 뭐 어때? 그랬더니 사실 언니 제가 지금 갔다 왔는데 너무 나가기가 싫은 손님이었대.
어, 어,
그럴 때 있잖아. 근데 약간 좀 어느 정도 매너 있는 사람하고 하고 싶지. 그리고 갔는데 손에 이렇게 막 때도 끼고 막 냄새도 나고 막 안 좋았나 봐. 그래갖고 이제 자기도 나갔으니까 또 해야 되니까 빨리 하세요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남자가 터치하는 순간 <laughs> 지가 느낀 거야. 자기도 웬만하면 사정 잘 안 하는데 사정을 지가 하고 방을 나오는데 기분이 너무 더럽더래.
어. 어.
저런 애한테 내가 느꼈다는 자신이.
뭔 얘기예요 그게 지금? 나도 난 이해를 못 하겠는데.
자기가 정말 느끼고 싶지 않았던 사람한테 이 느낌을 당하니까 기분이 안 좋았더래.
어. 돈 받고 갔잖아요.
그러니까 그게 더 기분 나쁘더래.
손님을 가려받으려면 안 나와야죠. 어머.
담배 피면 키스할 때 냄새나요. 콜미. 여자 입에선 에스의 향도 필요해.
아우 씨발 담배 꾸룩네.
형도 만만치 않아.
그러니까 이제 남자 생각하고 다가와봐. 내가 여자야.
상황 좋은데 언니? 언니랑 왜 남자여서 상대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온나 일로. <laughs> 온나.
야, 그래서 얘기하다 꾸룩네. <laughs> 진짜 심각하다. 이 정도 거리인데 꾸룩내야. 내가 해볼게.
오해하실라.
눈 안 감나. 여자 눈 감아야지.
머리 잡지 마라. <laughs> 사고 난다.
아, 목 들면 잡을게. 이 쌍수 없앴노.
<laughs>
눈 감지 말고 눈 떠, 알겠지? 다시. 그렇게 개성체 좀 다 보여. 아, 이렇게 해봐. 깊이 있게 이렇게.
아니 언니 나한테 전국을 요구하는데. <laughs>
내가 연기 조립해볼게. 자, 해봐. 시.
눈 안 까나? <laughs> 언니 감아봐.
감은 거야. 놀리면 안 돼. 안 감긴다고.
오늘 쌍꺼풀 세 개네요 이렇게.
너무 시원해.
아우 얘기하지 마. 담배 끊어. <laughs> 아우 정말.
괜찮아요. 새로운 coming song.
안녕하세요.
블랙핑크 애니야.